네, 뿌뚜리 농원의 뿌뚜리입니다. 이제 2022년도 가을이 되어서 오미자도 붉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2022년도 오미자 수확을 하러 나왔습니다. 자, 오미자 열매가 익어가는 모습을 잠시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빨갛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아직은 다 익은 건 아니고 조금씩 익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밭도 있고요. 아직 이렇게 열매가 다 익지 않아서 이렇게 파란 모습으로 아직은 남아있는 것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오미자를 수확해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 해서 집에 가서 이제 세척을 해가지고 물기를 제거하고 포장해서 고객분들께 택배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